자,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 할 주제는요, 제가 아니나 다를까 우려했던 것들이 있죠. 인요한이가 첫 번째 한 게 뭐예요? 이준석이랑 홍준표 어, 명예회복해야 된다. 근데 이제 이 두 사람들은 극히 뭐하죠? 거부했죠. <laughs> 당원권 정지에 대해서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. 자, 인요한은 뭐 하는 사람이냐? 광대예요, 광대. 광대는 재미있게 봐주기만 하면 돼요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그러잖아. 에, 그냥 무시해도 돼요. 근데 이 인요한이가 두 번째 행보가 뭐냐? 오일팔 광주 내려가서 눈물 흘리면서 아이고 오일팔 이거 헌법전문에 넣어야 됩니다 이러잖아. 그 저게 어떻게 됐냐면은 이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이 의도하는 바가 오일팔을 헌법전문에 넣겠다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내리고 와서 김기현이고 김기현한테 또 내려받은 게 임요환이겠죠. 임요환이 자기 혼자서 얘기하는 게 아니야. 저 광대야. 뒤에서 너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어, 혁신위원 하면서 내가 얘기하는데요. 국민의힘은요, 호남을 버려야 돼요. 예, 그래야 살아남아. 이번 기회에 이준석 끝을 내야 됩니다. 자, 그건 그렇고 우리가 가장 우려했던 게 뭐죠? 윤석열한테 뒤통수 맞는 거. 그 뒤통수 맞는 건데 뭐로 해서 뒤통수 맞냐? 보수 우파 유튜버들 적당히 이용해 먹다가 내다 버리는 거. 이걸 했죠. 그걸 눈치를 깠어. 누가? 김상진이가. 그 김상진이가 국민의힘 앞에서 집회를 안 해. 에, 이준석, 홍준표, 뭐 하태경인가 이언주인가 뭐 제명할 뭐 이럴까 하는데 저게 뭔지 아세요? 원래 적당히 이용해 먹다가 내다 버려야 되는데 적당히 이용해 먹었어. 이제 내다 버릴 때 되니까 어 이제 아차 알아챈 거지. 윤석열은요 결코 우리 쪽 사람이 아니에요. 에, 민생경제 민생경제 얘기하고 있는데요. 민생경제를 위해서 검찰 출신 윤석열이 뭘 할 수 있습니까? 에, 잠깐만요. 오케이. 음. 어? 아니 저기 저기 맡겼거든. 에, 저 컴퓨터 맡겼는데 인터넷 된다고 저거 와서. 에. 오케이, 좋아. 일단은 <laughs> 일단 여러분들 하나하나씩 다 하고 있죠. 자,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.
윤석열 대통령의 최종 목적은 개헌안이다. 그리고 그 개헌안 통과를 위해서 한다. 그 개헌안 통과를 할 때 국민의힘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한다? 자기 쪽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쳐내버린다. 그 쳐내기 작전을 누가 하고 있냐? 인요한이 하고 있다. 그 인요한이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냐? 원래 영남권에 있는 중진 의원들을 서울 수도권으로 다 데려오는 거야. 험지에 나가서 이 당에서의 지휘력을 없애버리는 거죠. 뭐 사선 의원, 오선 의원 그런 사람들 있잖아. 그런 사람들을 말을 못하게 해버리는 거죠. 즉 다시 말하면 돼, 내가 개헌안을 올렸을 때 반대할 것 같은 누구? 국회의원들을 이번 기회에 수도권 험지로 혁신이라는 그 미명하에 데리고 와서 수도권에서 져버리는 거야. 당내에서의 지력이 없잖아. 국회의원이 아니니까. 그걸 통해서 국민의힘이 힘을 잃는 거죠. 정통 보수가. 그 상태에서 개헌안을 밀어붙이는 게 이재명이냐 문재인이냐 윤석열이냐, 이거 차이가 있는 것뿐이야. 세 명이서 힘 모아서 하잖아. 내일 당장 이재명이랑 윤석열이랑 만나가지고 민생경제에 대해서 얘기한대잖아요. 그러면은 국민 대통합의 명목하에 뭐하냐? 헌법개헌 들어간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깜짝 놀랐죠? 제가 얘기했잖아요. 늘. 그랬을 때 전광훈 같은 사람은 어떤 얘기하냐? 아, 오일팔 싸워야 된다 이렇게 했던 사람이 자기가 이제 국회의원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오일팔 헌법전부에 넣어야 되겠다고 이렇게 입장 취지를 바꾸겠죠. 전광훈 같은 사람. 음. 음, 그러니까 당한 거야. 신혜식은요, 그거 볼 필요 없어. 신혜식은요, 김대중이랑, 김대중 누구였지? 노무현인가? 어, 노무현 동상을 광화문에 세우겠다고 그렇게 선언한 사람이야, 신혜식이가. 우리 눈에는 문재인이나 김대중이나 다 똑같은 사람으로 보이는데 그게 신혜식이야. 여러분들 깜짝 놀랐죠? 바른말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었어요. 여러분 속지 마세요, 유튜버들. 걔네들 다 가짜야. 나라 지킨다고 무슨 뭐, 아이고 뭐 나라 지킨 척하면은 돈 주니까 하고 있는 거지 실제로 애국행위는 아닙니다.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단 하나입니다. 뭐 우리 보수 유튜버들 중에서 과연 이 윤석열 정부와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잘못하고 있음을 지적할 수 있냐 없냐, 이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. 무슨 뜻이냐? 윤석열 정부에서는 야 상진아재한테 어, 야, 그 이십육 일 날 박근혜 대통령 거기 우리 좀 이렇게 막 도움 요청하고 그러잖아. 어, 그거 거기에 대해서 대외로 함구하고 있다가 행사 다 끝나고 나서 상진아재가 아 내가 월화수목 어, 다 참았다. 에, 그런 얘기 하죠. 음, 그러니까 적당히 이용해서 내려버리는 건데 상진아재도 소송이 많아요. 한 이십 개가 병합이 되어 있습니다. 상진아재가. 곧 있으면 상진아재도 감옥 갈 수도 있어. 문제는 우파 삼 종 감옥 갔죠.
김세의 수익 창출 안 시켜주고 있죠. 무슨 뭐 국정원 얘기를 하고 있냐 김세의야. 강용석이요? 강용석 무죄 나왔잖아. 강용석이 개헌 찬성전, 찬성론자예요. 강용석이가. 강용석이 개헌안 올랐을 때 찬성하는 사람이라고. 어? 내 말을 왜 안 믿어? 강용석 거 뭐 봐서 뭐 합니까? 또 누구? 안정권이요? 안정권은 자기 살기 위해서 윤석열과 친한 척하는 것뿐이고 윤석열은 안정권 같은 사람 제일 싫어해요. 왜 그런 줄 아세요? 재판 걸려 있잖아. 아, 공정과 상식이 이 윤석열의 모토인데, 어? 공정과 상식에 의하면은 다 처벌시켜야 될 거 아니야. 정말 틀립니까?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, 이 적당히 이용했다가 내다 버리는 건데, 우파 삼촌은 구속한다고? 우파 삼촌은 집회를 하잖아. 그리고 구속이고, 강용석은 왜 무죄냐 하냐면은 인터넷상 내에서 보수 진영 내에서 개헌을 해야 된다는 그 취지를 전파하거나 데리고 갈 사람들이잖아. 강용석이. 강용석의 그 큰 얼굴을 보고 사람들이 갈 거 아닙니까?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거야. 어. 아유, 저기 저 용산에 가서 가져와야 되나? 내일 내일 가야 되나? 어. 지금이 네 시 이십칠 분이니까 내일 가야겠다. 예. 음. 음. 자, 아, 이거 저 틀어놨구나. 제가 말하고 싶은 윤석열이가 개헌안을 올려가지고 개헌안에 대해서 반대할 것 같은 사람들 다 정리하는데, 특히 이제 국회의원은 거수기죠. 어, 그 거수기 중에서 자기가 집요하게 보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. 뭐 영남권에 있는 삼선 사선 국회의원들, 이 사람들이 사실상 좌장이거든. 그 사람들을 수도권 험지로 끌고 와서 목을 치겠다는 거거든. 예. 물론 당에서 그 지역구에서 이기면은, 아니 국회의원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지명권 있잖아. 어, 유명한 거. 그걸로 하면은 두 석을 얻는 거잖아. 상대방 거 뺏으면서. 근데 그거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우리의 환상 속에 있는 것뿐이고 실제로는 중진 의원들 싹 다 죽이는 거거든. 그러니까 윤석열은 당을 가져가겠다 그 뜻이야. 그리고 개헌안 들어갔을 때 어, 반대할 거 사람들 이제 없네. 이제 유튜브도 있죠. 반대 집회할 거 아니야. 싹 다 날린다는 거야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제가 보고 있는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상진아재가 내일 화요일 날 자기 집회하겠다. 어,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원래 이 사냥개들은요, 자신이 사냥개라고 생각을 했을 때, 아니 그러니까 그거야. 사냥개들이 주인을 몰라보면 큰일 납니다. 그 얘기 하고 싶습니다, 여러분들. 끝!